여자는 이때가 은근히 더 원하게 되는데요. 오라버니들 언제를 더 좋아하나요? 제가 맞춰보면 일단 한 가지 생각밖에 없을 것 같아요. 뭐냐고요? 바로 여자와 술 한잔 먹고 기분 좋게 저녁에 함께하는 것을 원하고 그렇게 밖에 생각하지 않을 텐데요. 이건 정말 엄청난 착각이에요. 왜냐고요? 그건 오로지 술 때문이기도 해서 여자의 기분과 생체 리듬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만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저 이서가 정말로 여자들이 간절히 원하는 시간대와 타이밍을 알려드릴 테니 공짜로 생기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랄게요. 아셨죠? 우리도 모르는 우리 몸이 말하는 놀라운 사실은 잠자는 시간을 포함해서 우리 신체는 끊임없이 계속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내가 깨어있을 때만 활동하는 게 아니라 특히 새벽 다섯 시부터 아홉 시 사이는 정말 특별한 시간대랍니다. 뭐냐면 오라버니들의 경우는 이 시간대에 중요한 호르몬 수치가 최고점에 달해요. 밤 시간과 비교하면 최대 네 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 나는 자고 있지만 사실 몸은 이때 최고로 원하고 있는 때예요. 반대로 여자들도 똑같은데요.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가끔 이런 경우가 있지 않나요? 기분 좋게 술 한잔 먹고 여자와 단둘이 들어왔는데 여자가 피곤하다고 자겠다고 한 경험이요. 여자가 별로 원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사실 남자와 다르게 두드러지는 특징이 있어요. 바로 피곤하면 그렇게 땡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자는 충분한 충전이 필요한데요. 밤새 충분한 휴식을 취한 후에야 비로소 몸의 모든 감각이 더욱 예민해져요. 다시 살아나는 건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에스트로겐 분비도 안정적으로 유지된답니다. 그래서 같은 여자라도 자기 전과 자고 일어나서의 매력이 다르면서 생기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러니 밤에 여자가 거부했다고 해서 무조건 실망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셨죠? 왜 이게 가능하냐면 제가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는 정말 신기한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이에요. 특히 깊은 잠에 빠진 후 약 한 시간 정도부터 구십 분 간격으로 특별한 생리 현상이 반복되는데요. 아마 구십구 퍼센트는 모르실 거예요. 이건 자는 동안 꾸는 꿈과도 관련이 있는데요.
눈꺼풀이 좌우로 빠르게 움직이는 렘수면 단계에서 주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남성들이 자연스러운 각성 상태를 경험하면서 아래가 준비가 되죠. 마치 스마트폰을 밤새 충전해 놓은 것처럼 남자의 몸도 완전히 에너지가 충전된 상태가 되는 거예요. 물론 잠이 너무 부족한 오라버니나 일어나자마자 출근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이런 걸 할 시간이 어딨어요? 슬프게도 바로 나가야죠. 하지만 여자나 남자나 똑같은 것은 꼭 의식을 해서가 아니라 우리 몸이 저절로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들었을 때 어떠신가요? 물론 보통은 여자와 단둘이 있는데 정말 잠만 자고 나오는 바보 같은 오라버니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이런 경험이 있지 않나요? 여자랑 그냥 정말 졸려서 잠만 잤는데 다음날 눈 떠보니 어색함과 함께 왠지 모를 야릇함이 생겨서 눈만 마주쳐도 뭔가 불꽃 스파크가 튀는 그런 경험이요. 이게 왜 이러냐면 햇빛이 여자에게 주는 마법 같은 건데요. 수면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자연광이 알람 시계보다 훨씬 효과적인 각성 방법이라고 해요. 블라인드를 살짝 열어두고 자연스럽게 밝아지면 그냥 저절로 눈이 뜨게 되죠. 이게 호르몬이랑도 큰 연관이 있는데 햇살이 들어오면서 우리 뇌에서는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들이 활발하게 분비되기 시작해요. 즉, 쉽게 말하면 그냥 뭘 해도 기분이 좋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미칠 듯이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 이때는 눈만 떠도 좋은데 잠자리까지? 그런다면 여자는 정말 최고로 좋은 하루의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놀라운 건 이게 그냥 단순히 쾌락이 아니라 우리 몸과 정신 건강에 미치는 엄청난 효과가 있는데요. 이 순간에 분비되는 엔돌핀과 옥시토신은 면역글로불린이라는 강력한 항체 생성을 도와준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새벽에 달콤한 시간이 우리를 하루 종일 건강하게 지켜주는 보호막이 되어주는 거예요. 게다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도 현저히 낮아져서 정말 몸의 자연 항생제인데요. 농담이긴 하지만 만약 여자가 거부만 하고 튕긴다면 제가 한 말을 조리 있게 전달해보세요.
여자가 아마 못 이기는 척 배시시 웃으면서 대답할 거예요. 좋다고 말이에요. 이게 진짜 구라가 아니라 정말 몸에 좋은 게 운동과 비슷한 효과도 있어서 근육에 탄력을 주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는 에너지까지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 새벽부터 아침까지가 최상의 시간인데요. 물론 여자들은 화장을 지우고 잤을 테니 부끄러워할 테지만 불 끄고 있으니 괜찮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하지만 조금은 내 모습이 부끄럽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냥 순수한 자연스러운 끌림, 그리고 그 순간의 충동이야말로 부부건 그냥 하룻밤의 친구던 가장 순수한 형태가 아닐까요? 마치 첫사랑 때의 설렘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왜 선호도가 갈릴까요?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재밌는데요. 하버드 성과학 연구소에 따르면 남성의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이 새벽 시간을 선호하는 반면 여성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이 시간대를 꺼려한다고 해요. 남자는 사실 아무 때나 원하는 것 같기는 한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대부분 심리적인 요인 때문이에요. 여자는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부은 얼굴, 헝클어진 머리, 그리고 밝은 햇빛 아래 드러나는 자연스러운 모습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거죠. 또한 아침 시간은 하루를 준비해야 하는 바쁜 시간이기도 해요. 다음 날 쉬는 날이라 하룻밤 밖에서 자는 거라면 몰라도 출근을 해야 하거나 집에 남편이 있는 경우에는 남편 출근하기 전에는 들어가 봐야 하고 아주 그냥 머릿속에 해야 할 일들이 가득해서 편안한 마음으로 즐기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실제로 잘 즐길 수 있는 환경은 유부라면 완벽한 핑계가 있거나 아니면 다음날 쉬는 경우가 최적이기는 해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상대방의 의견이에요. 아무리 새벽 시간이 좋다고 해도 파트너가 싫어한다면 절대 강요하면 안 되는데 이런 오라버니는 절대 없을 것이라 생각해요. 그런 양아치는 없겠죠. 하지만 여자는 백이면 백 아침이나 새벽을 부끄러워할 텐데 그건 심리적인 영향이 클 테니 불을 꺼두거나 그녀가 준비될 수 있도록 평소보다 더 많은 시간을 들여서 노력해보세요. 무슨 노력인지는 제가 굳이 말 안 해도 되겠죠? 물론 마치 어떤 사람은 아침 운동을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저녁 운동을 좋아하는 것처럼 취향이 다를 수는 있지만 확실한 건 여자나 남자나 새벽에 생식 능력이 가장 활발한 상태예요.
그러니 특히 피임에 대해서도 더욱 신경 쓰시는 것이 좋답니다. 아셨죠? 나이가 들수록 점점 욕구가 줄어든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평소에 갖고 있는 스트레스나 바쁘다는 핑계 때문인데요. 그럴수록 우리 몸이 진정 원하는 것을 즐겨보는 것이 필요해요. 아셨죠? 오늘도 시청해주신 오라버니들 너무 감사하고 이서야 사랑해 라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글 남길게요. 감사드려요.